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효능선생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쏘가리의 좋은 효능과 효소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고단백 저지방, 근육 강화와 회복. 쏘가리는 고단백이면서 지방이 거의 없는 민물고기입니다. 단백질의 아미노산 조성이 균형 잡혀 있어 체내에서 단백질 합성 효소를 자극하고 근육 성장과 회복을 촉진합니다. 류신, 발린, 이소류신 같은 BCAA는 mTOR 효소 경로를 활성화하여 근육 합성을 돕습니다. 운동 후 손상된 근육 섬유가 효소 반응으로 재생되는 과정이 빨라집니다. 소화 효소인 펩신, 트립신이 쏘가리 단백질을 쉽게 분해하기 때문에 흡수율이 높아 노인, 환자, 회복기 환자에게 적합합니다. 즉, 쏘가리는 소화 효소와 잘 어울리며 근육대사 효소를 자극해 체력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간 건강과 해독 효소 활성화. 쏘가리에는 메티오닌, 시스테인 같은 황 함유 아미노산이 풍부합니다. 이들은 간에서 글루타티온 생성을 촉진합니다. 글루타티온은 해독 효소의 핵심 성분으로 독성 물질과 결합해 배출합니다. 알코올, 약물, 중금속 같은 체내 독소가 분해되는 과정에서 효소 활성도를 높여 간 손상을 막습니다. 간 효소의 ALT, AST의 균형을 유지해 간 기능 저하를 예방합니다. 따라서 쏘가리는 해독 효소 반응을 강화해 간 해독, 숙취 해소, 간세포 보호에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면역력 강화와 효소 보조. 쏘가리에는 아연, 철분, 셀레늄이 들어있어 면역 효소 반응을 강화합니다. 아연은 DNA 합성 효소, RNA 중합효소 활성에 필요하며 면역세포의 분열과 성장을 촉진합니다. 철분은 혈액효소인 헤모글로빈 합성에 관여하여 산소 운반 능력을 높이고 면역세포에 충분한 산소를 공급합니다. 셀레늄은 항산화 효소인 글루타티온 퍼옥시다제의 필수 성분으로 면역세포가 산화 스트레스로 손상되는 것을 막습니다. 즉, 쏘가리의 미네랄은 효소의 보조자로 작용하여 면역체계 전반을 강화합니다. 네 번째, 심혈관 건강과 효소 대사. 쏘가리의 지방은 전체적으로 적지만 함유된 지방은 대부분 불포화 지방산입니다. 불포화 지방산은 리파아제 효소에 의해 대사되면서 혈중 지질 수치를 조절합니다. 이 과정에서 LDL 콜레스테롤이 감소하고 HDL 콜레스테롤은 증가하여 혈관벽이 깨끗해집니다. 혈액순환 효소 반응이 원활해져 혈압을 낮추고 혈액점도를 개선합니다. 따라서 쏘가리는 효소 대사를 통해 심혈관 질환 예방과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항산화 및 노화 억제. 쏘가리 단백질 속에는 타우린, 글리신 같은 아미노산이 풍부합니다. 타우린은 담즙산 합성과 해독 효소 반응을 돕고 활성산소 제거 능력을 강화합니다. 글리신은 항산화 효소, SOD, 카탈라아제의 보조자로 작용해 세포 손상을 줄입니다. 이 아미노산들은 노화 과정에서 세포 단백질이 산화되는 것을 막아 피부와 장기의 노화를 늦춥니다.
즉, 쏘가리는 효소의 항산화 작용을 보조하여 세포 건강과 항노화 효과를 줍니다. 여섯 번째, 소화 흡수 효율 극대화. 쏘가리 단백질은 근섬유가 가늘고 부드러워 소화 효소에 의해 빠르게 분해됩니다. 펩신, 트립신 같은 단백질 분해 효소가 작용할 때 소화 부담이 적습니다. 흡수율이 높아 단백질과 아미노산이 신속히 혈액으로 이동합니다. 위장 기능이 약한 환자나 노약자에게 적합한 이유가 바로 이 효소 친화적 단백질 구조입니다. 따라서 쏘가리는 소화 효소와 궁합이 뛰어난 고단백 식품입니다. 일곱 번째, 뇌 건강과 효소 경로. 쏘가리에는 트립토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트립토판은 효소 반응을 거쳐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으로 전환됩니다. 세로토닌은 기분을 안정시키고 집중력과 학습 능력을 높입니다. 멜라토닌은 숙면을 유도해 뇌신경을 회복시키며 효소 작용으로 일정한 생체 리듬을 유지하게 합니다. 이는 뇌의 신경 전달 효소 반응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즉, 쏘가리는 효소 매개 경로를 통해 정신 안정과 뇌 건강을 돕습니다. 여덟 번째, 항염증 효과. 쏘가리 단백질 속 아미노산과 펩타이드는 항염증 효소 반응을 조절합니다. 염증 유발 효소의 과잉 반응을 억제하고 항염증성 사이토카인 분비를 증가시켜 관절염, 피부염 같은 만성염증을 완화합니다. 따라서 쏘가리는 효소 조절을 통해 체내 염증을 줄이는 항염증 효과를 가집니다. 지금부터는 핵심 요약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단백질 아미노산, 근육 합성 효소 자극, 회복 촉진, 메티오닌 시스테인, 간 해독 효소 강화, 아연철분 셀레늄, 면역 효소 활성화, 불포화 지방산, 지질 대사 효소 통해 심혈관 건강 개선, 타우린 글리신, 항산화 효소 보조, 노화 억제, 트립토판, 세로토닌 멜라토닌 효소 경로 통한 뇌 건강, 소화 친화 단백질, 소화 효소 반응 원활, 흡수율 극대화, 항염증 펩타이드, 효소 조절로 염증 완화. 이상으로 쏘가리의 효능과 효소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업데이트되는 정보들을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